안녕하세요. 활력 백세를 응원하는 시골어느꼬마 건강연구소입니다. 혹시 아침마다 드시는 약이 늘고 계시진 않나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구십 퍼센트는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관절염 이 세 가지는 활기찬 노년을 가로막는 대표적인 걸림돌이죠. 만성질환이라고 하면 평생 짊어지고 가야 할 짐처럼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만성질환은 관리만 잘하면 합병증을 막고 지금보다 훨씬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질병입니다. 오늘은 약에 의존하는 삶이 아닌 약과 함께 활력 넘치는 백세를 만드는 평생 관리 기술을 핵심만 뽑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늦기 전에 건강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첫째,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 불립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혈관을 망가뜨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합병증을 부르죠. 가장 중요한 건 가정 혈압 측정입니다. 병원 혈압보다 아침 저녁으로 집에서 잰 혈압이 훨씬 더 정확한 관리 기준이 됩니다. 둘째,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혈당 조절도 중요하지만 합병증 예방이 핵심입니다. 작은 혈관이 망가지는 눈, 신장, 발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당뇨 환자라면 당화혈색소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매일 발을 깨끗이 씻고 상처 여부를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셋째, 관절염입니다. 관절염은 무조건 쉬어야 한다고요? 오해입니다. 연골이 닳는 퇴행성 관절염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핵심 관리법입니다. 근육이 튼튼해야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약은 한 번 먹으면 평생 끊을 수 없나요? 아닙니다. 생활 습관 개선으로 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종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의사와의 상담 없이 임의로 약을 중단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꾸준함이 답입니다. 만성질환 관리의 팔알은 바로 식단입니다. 먼저 모든 만성질환에 공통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저염저당입니다. 소금은 혈압을 올리고 설탕은 혈당을 올리죠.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설탕 대신 알룰로스나 스테비아 같은 대체 감미료를 활용해 보세요. 시니어 식단의 핵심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지는 근감소증은 당뇨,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몇 끼 나눠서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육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필요하죠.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 끼니마다 나눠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또 흡수율이 좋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섞어 드세요. 건강기능식품을 고를 때는 함량과 안전성을 가장 꼼꼼히 살피셔야 합니다. 일. 고혈압에는 해조류, 버섯 등이 좋고 칼륨이 풍부합니다. 통곡물, 콩류 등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셔야 하며 삼. 관절염에는 등푸른 생선 오메가쓰리가 풍부하니 이 세 가지는 냉장고에 늘 채워두셔야 합니다. 관절염 때문에 걷기도 힘들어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운동은 통증을 줄이고 만성질환 관리의 최고의 명약입니다. 첫 번째, 앉아서 무릎 펴기 대퇴사두근 강화. 의자에 앉아 허리를 펴고 무릎을 천천히 펴서 오 초간 버팁니다. 무릎 주변 근육을 안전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벽 짚고 까치발 들기 종아리 근육 강화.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입니다. 벽을 짚고 천천히 까치발을 들어 올렸다 내리세요. 혈액순환과 균형 감각을 높입니다. 만능 운동 세 번째, 팔 벌려 균형 잡기. 한 발로 서서 균형 잡는 연습은 낙상 예방에 가장 좋습니다. 넘어지면 큰 사고로 이어지는 시니어에게 필수적인 훈련입니다. 운동을 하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낮아지고 근육이 포도당을 사용해 혈당 수치도 떨어집니다. 너무 추운 새벽이나 더운 한낮은 피하고 운동 전후 오 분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시니어들이 가장 선호하는 걷기 운동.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허리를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 신발은 발에 잘 맞는 것을 신고 하루 삼십 분 이상 꾸준히 걸어보세요. 가장 쉬운 만성질환 관리 비법입니다. 만성질환 관리는 기록이 핵심입니다. 전문가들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혈압 혈당을 측정하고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치료 효과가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스마트폰 건강 앱이나 수첩을 활용해 내 몸의 변화를 기록하고 다음 진료 시 의사에게 보여주세요. 최근 시니어 헬스케어의 트렌드는 디지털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환자를 위한 지역사회 만성질환 관리 시범 사업 등 다양한 정부 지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시다면 원격 상담이나 에이아이 기반 맞춤형 솔루션 같은 새로운 관리 방법도 적극적으로 알아보세요. 어르신 디지털 헬스케어 지원 사업처럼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건강관리 기기나 교육 프로그램이 있는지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꼭 문의해보세요. 고혈압, 당뇨, 관절염. 이 세 가지는 극복해야 할 적이 아니라 평생 함께 관리해야 할 동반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저염저당 식단, 꾸준한 근력 운동, 매일 기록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합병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관리의 시작은 나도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내 몸의 주치의는 바로 나 자신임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백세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만성질환 관리에 대한 여러분의 비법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